이게 가끔 잘못하면은 시작할 때 끄고 끝나고 키더라고. 그래서 쉬는 시간만 지켜요. 아 진짜 그러고 나면 허무해. <clears throat> 열심히 수업하면 영상 다 날라가겠다. 아 예. 여러분 이게 곱셈 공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전개한다고 하는 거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있는, 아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있는 거죠. 이걸 곱셈 공식. 이걸 인수분해 공식. 묶는 거. 오케이. <clears throat> 이거 전개한다고 하고 곱셈 공식이라고 해요. 이게 1-1나눔이에요. 이게 인수분해 한다고 하고 인수분해 공식이라고 해요. 이게 1-3나눔이에요. 이게 이 중간 어디쯤에 있는 거죠. 이게 변형 공식이에요. 네. 뭐 좀 이렇게 제곱 더하기 제곱만 예쁘게 떼서 표현하고 싶은 그런 거겠죠. 자, 이제 변형 공식을 정돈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중학교 버전. 네. 여기는 이거보다 2ab가 크고, 그러니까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ab를 두 개를 빼면 이게 나오고, 이거는 이거보다 2ab가 더 작으니까 오히려 더하면은 이게 더 나오는 거죠. 그리고 변형 공식이 두 가지 버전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비교하시면은 4ab 차이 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네, 이걸 이렇게 또 표현할 수 있죠. a-b의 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표현하는 거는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ab를 이렇게 빼면 되는 거죠. 그죠? 이게 중학교 버전 변형 공식. 다 아는 내용 맞죠? 지우라. 수업 중에 어디 피서 가지 마세요. 여기 있어야 돼, 이게.
있어요.
여기 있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묶어주시죠. x 플러스 x 제곱분의 1은
네.
저기서 a가 x고 b가 x분의 1 같은 거예요. 그죠? 이걸 보고 설명하시면 돼요.
이게 A고 이게 B야.
X 플러스 X분의 제곱 마이너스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건 AB가 1이니까. 자, 또 다른 버전도 얘기해보세요.
X 플러스 X 플러스
이 버전 이렇게 두 가지 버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은 x 플러스 x분의 1로 표현하면 되고요. 뒤에 뭐가 필요해요?
마이너스
네, 이렇게 표현하십시오. 일단 이게 버벅대면 안 돼요. 이거는 너무 자연스러워야 돼. 고등학교 건 그 다음 내용이니까. 알겠죠? 어쨌든 변형 공식은 이런 거예요. 그 곱셈 공식을 살짝 비틀어서 만든 식이에요. 그걸 잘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냥 AB 버전하고 역수 버전하고, 예, 역수 버전 이 곱 부분이 이쁘죠, 그죠? 이런 거 여러분 보시면 돼요. 오케이. 이건 뭐 확인 차원에서 한 겁니다. 이거는 뭐 타임부터 하지도 않을 거고 당연한 거에서. 이제 아까 이걸 봅시다. 아이고, A 플러스 B의 세제곱. 자, 다시 한번 읊어줄래요? 예. 여보세요?
아, A 제곱 A 세제곱 더하기 A 제곱
A 세제곱.
3,
아 3? 아 3A 제곱 B 더하기 3 A B 제곱 더하기 B 세제곱.
현민이한테 한번 물어본 거 아닌데? 자, 어쨌든 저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변형식 만들어봅시다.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하면 요것만 놔두고 넘기면 나오겠죠, 당연히. 2차 만드는 공식하고 방식하고 똑같아요. 여기서 빼면 돼요. 넘겨서. 자, 근데 이게 이쁘게 뺍시다. 공통인수가 있잖아요. 뭐가 공통이에요?
A
3A,
그죠?
3A 3A
네. 여기까지 가면 꼭 2차하고 비슷해요. A 더하기 B의 제곱 빼기 2AB 이거하고 좀 비슷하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이제 뭐가 더 붙어야지. A 남고 B 남잖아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변형 공식이에요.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자, 그러면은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어떻게 전개되죠?
A 더하기 B의 세제곱.
A 마이너스 3A 제곱 B 플러스 3AB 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아, 거꾸로.
일단 공식이 완전 익숙해져야 돼요. 그러니까 초반에는 숙제 별로 많이 안 내줄게요. 그냥 계속 반복 연습해서 익숙해질 때까지 합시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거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은 하고 하면 이제 이걸 넘기면 되겠죠. 그럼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 기다리고 있을 테고 이게 넘어가면은
플러스
예, 여기서 지금 선생님이 만약에 마이너스 3ab로 묶으면은 여기에 a 남죠, 그죠? 여기에는 마이너스 b가 남겠죠.
네.
이게 넘어간다고. 그러니까 플러스 3ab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세개가 있네.
됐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이 이 변형 공식을 외우면 된다고? 어떻게 외우면 좋을 거 아니야?
어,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단 눈에 띄는 어떤 특징적인 부분이 있냐?
A하고 B 사이가 플러스 마이너스.
네, A가 플러스면은 플러스 플러스야. A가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마이너스고. 네, 여기만 부호가 다른데 전체적으로 부호가 완벽히 정반대예요. 반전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만 정확히 알면 나머지 하나를 아는 것은 별로 어렵지 않겠죠. 완전 부호만 정반대니까. 네? 뭐 이렇게. 자, 그런데 두 개짜리 2차, 이게 중학교 때 했던 거라고 했잖아. 그럼 두 개짜리 3차하고 또 뭐가 나오죠, 고등학교 때?
세 개짜리.
세 개짜리 2차가 나오죠, 그죠? <clears throat> 여기 풀어볼래요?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더하기 C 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2A 더하기 2B C.
A A 제곱 B 제곱 C 제곱 2AB 2B C. 아,
이 변형 공식 있잖아요, 그죠? 이것도 변형 공식 있어요.
어, 오, 빠졌어.
세 번째. 아, 이게
이것만 집어넣으면 되죠, 그죠?
마이너스
여기는 괄호를 치는 편이에요.
2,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것만 아시면 됩니다. 자, 우리 아직 얘기 안 했지만 세제곱 변형 공식 있어요. 세 개짜리 세제곱. 이게 이제 끝판왕 변형 공식이야. 네, 이제 요거를 딱 여기까지 다 하고 나면 이제 잠자리 들면 되는 거예요. 할 거 다 했으니까. 그런 거, 이건 그냥 쓴 거예요. 이거 그냥 쓴 거예요. 이런 게 변형 공식입니다. 자, 그럼 그게 어디 있냐? 16페이지 보세요. 16페이지에 예, 합과 곱을 주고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을 구하라고 했어요. 16페이지 23번 보시면 맞습니까?
네.
현미가 되게 진지하게 15페이지를 펴놓고 진지한 표정으로 끄덕이고 있어. 이거는 이제 정신세계가 좀 딴 데 가 있는데 나는 수업을 막 듣고 있다 막 그런 식의.
아, 유형 16인 줄 알았어. 아,
네.
유형 16.
네, 여기 23번 16페이지에 예. 자, 조건은 합과 곱 주어진 거 보여요? 1, 2, 3, 4번?
네.
합, 곱, 합, 곱, 합, 곱 이렇게 주죠? 예. 여기 보시면 여기 합과 곱을 알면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을 구할 수 있거든. 그죠? 예. 이게 핵심이에요. 합과 곱만 있으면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유형 19번은 차와 곱 이죠, 그죠? 차와 곱을 가지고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세제곱 빼기 세제곱을 구하는 거고요. 유형 20번은 이제 AB를 구하는 건데 1번, 2번은 1번은 제곱 더하기 제곱과 합을 줬고요. 2번은 제곱 더하기 제곱과 차를 줬고 3번은 완전제곱식과 차를, 4번은 완전제곱식과 합을, 5번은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과 합을 뭐 이렇게 등등으로 다양하게 줬잖아요. 그죠? 화이팅입니다. 그걸 이제 잘 해보시면 돼요.
어.
뭐 이렇게 있고요. 이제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시면은 예, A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시면은 네, AB 버전이고 X하고 X분의 1 역수 버전인 거죠. 이것도 당연히 3차 버전이 있겠죠. 예, 여기는 2차까지밖에 안 나왔네. 반복 수학이어서 그런가?
7번.
근데 일부만 하고 대충 가야겠다. 자, 응용해서 대답하세요. X 세제곱 더하기 X 세제곱분의 1은 뭘까요?
어,
X 플러스 x분의 1.
x 플러스 x분의 1의 세제곱. 어, 빼기 3x?
어,
아, 빼기 3으로 묶고 x 플러스 y 아니야?
그렇죠.
아, x분의 1이구나.
저 곱만 없어지는 거예요. 곱만. 확 와닿았어요? 안 와닿았죠? X, X분의 1 여기만 1돼서 없어진다는 거예요.
아,
이 버전은. 따로 설명하죠. 자, 그럼 현민이가 합니다. X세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
X 플러스 x분의 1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3. 어? 아, 플러스
되게 잘 알아듣죠, 그죠?
네?
마이너스면 마플 마요네요. 오케이? 자, 그리고 선생님이 나와드린 것에 이제 와 페이지에 변형 시리즈라고 있고 진짜 내용 다 나와 있어요.
아,
네. 꺾인 가로 되어 있는 게 이제 역수 버전이고 AB 버전도 나와 있고 하니까 그거 살펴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9페이지 유형 23번. 19페이지 유형 23번은 예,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 구하라는 거죠. 그죠? 근데 이거는 그냥 두 개짜리 제곱 그거 변형공식하고 닮았죠. 그죠? 각 정보의 홍수냐 지금? 이거하고 좀 닮았지 쟤는.
네.
네.
그죠? 아무튼 공식을 뭐 한 번에 쏟아내고 있긴 한데 예, 특징 잡아서 잘 도전하시길 바래요. 유형 24번 이 마지막 거예요. 일단 예, 막 외우는 방식이 있어요. <laughs> 일단은 그냥 확 외우는 방식이 있어. 어떤 방식을 선택하는지는 알아서 하는데, 자, 굳이 설명을 하자면 이런 거지. 내가 자, 여기를 보세요. 하나, 둘, 셋. 자, 두 개짜리 제곱했어. 그죠? 그럼 두 개짜리 세제곱 궁금하잖아. 했어. 그 다음에 세 개짜리 제곱도 궁금하잖아. 했어. 그럼 이제 당연히 세 개짜리 세제곱도 하고 싶어지잖아. 그죠? 세 개짜리 세제곱을 만들고 싶어. 근데 우리가 이걸 안 배운다고. 뭘 안 배우냐? 이걸 안 배워요.
아, 그, 어?
알겠어요?
네.
이 공식은 여기서 나오고 두 개짜리 세제곱에서, 오케이? 이 공식은 세 개짜리 제곱에서 나오잖아. 그죠? 이 공식이 나오려면 요걸 알아야 되는데 이걸 안 배워요. 이게 교육과정에 없다고. 네. 근데 그러니까 이것도 교과서의 공식은 아니라고 봐야 돼요. 근데 시험에는 그냥 막 나와요. 오케이? 유명한 공식 이것도. 그래서 일단 이렇게 받아들이세요. 나중에 이걸 선생님이 다뤄줄 건데 그 전까지는 그냥 세제곱을 만들려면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럼 당연히 제일 쉽게 만든 건 1차 곱하기 2차예요. 그죠? 자, 여기 1차에다가 얘를 준비했어요. 오, 3차 나오겠다. 3차, 3차, 3차 이렇게, 그죠? 근데 찌꺼기가 남겠지. 뭐 AB 제곱 이런 것들, 그죠? 뭐 BA 제곱 이런 것들. 그것 때문에 준비했어요. 사라지라고. 오케이? 그럼 이제 이렇게 곱해주면 A 제곱 B 사라지고 AB 제곱도 사라져요. 네. 자, 그렇게 해서 막 세제곱을 만든 다음에 생기는 찌꺼기를 이걸로 막 없앴는데, 근데 못 없애는 이걸 썼기 때문에 생기는 또 새로운 찌꺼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이거예요. ABC라는 게 등장해요. 세 번. 마이너스로. 그거를 다시 없애줘야 돼. 라는 식으로 그냥 만든 거라고 생각하세요. 오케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면 너무 어려워. <laughs> 그냥 그렇게 받아들이세요. 그냥. 아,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변형 공식까지 나와 있는 거고요. 뭐 외워서 해야죠. 별수 없어요. 타임 어택 한 번씩 하고 나면은 그래도 좀 익숙해지지 않을까? 라고 기대를 해봅시다.